여러분 반갑습니다. 군무원 시험을 연구하는 썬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행정직과 군수직, 군수직과 행정직 이 두 개의 직렬에 대해서 완벽하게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군무원에 대한 준비를 할 때 가장 많이 고민하는 직렬이 바로 이 행정직을 할까 군수직을 할까, 이 두 가지를 상당히 많이 고민하십니다. 군무원 합격은 바로 이 직렬 선택부터 시작이 되는 만큼 여러분들이 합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합격 이후에 행정 업무와 군수 업무 어떤 게 나에게 직무적으로 더 만족도가 높을지 이런 부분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행정과 군수에 대해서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답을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바로 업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행정직의 업무인데 한눈에 봐도 굉장히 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이 많은 일들을 하는데 그만큼 반대로 얘기하자면 행정직렬은 전문화되어 있는 일이 없고 여러 사무행정 업무를 두루 걸쳐 한다라는 걸로 반증을 할 수 있겠죠. 기본적으로 군에서는 개인의 능력도 뛰어나야 되지만 어느 하나의 부서, 과, 팀, 계 이런 것들이 있겠죠. 거기 내에서 행정직 군무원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일들을 수행하게 됩니다. 예를 들자서 가장 일반적인 일반 행정, 사무, 정운, 심리 업무, 국방정책, 군사전략, 체계분석, 평가제도 계획 연구, 법제 송무, 행정소송 업무 등을 담당을 하고 원가 회계, 월급 명세 관리 당연히 해야 되겠죠. 내자 외자 관리, 세입 세출, 재산, 재정, 그리고 급여, 물품 청구, 획득 관리, 분배 결산, 구매 판단 계약, 그리고 군수 조달 계획. 그래서 이 행정직렬에는 바로 군수 업무도 같이 하게 됩니다. 군수가 워낙 커지다 보니까 행정 쪽에서 보다 전문화시키기 위해서 군수가 떨어져 나온 거겠죠. 국유재산, 우리 군은 재산이 상당히 많이 있죠. 땅도 많고 건물도 많습니다. 부동산 관리 유지 처분에 관한 업무, 그 외에 군 내에 행정 사무 업무를 총괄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정한 임무를 계속 수행한다기보다도 내가 정운 업무도 했다가 세입세출도 했다가 원가회계도 했다가 인사도 했다가 정말 여러 가지 업무를 여러분들이 부서에 배치받는 순서에 맞게 임무를 수행하게 된다. 다방면으로 행정사무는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장점은 있겠지만 반대로 얘기하자면 전문성은 보다 떨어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군수 업무는 행정 업무에 비해 좀 더 간출화되어 있죠. 행정에서 늘 수행하고 있던 이 군수품, 이 부분을 보다 전문화시킨 게 바로 군수 업무인데, 우리 군에서는 군수품이 바로 1종부터 10종까지로 나눠집니다. 우리 군에 보급되고 있는 이 군수품의 1종부터 10종에 대한 소요 조달, 얼마만큼 소요가 필요하고 어떻게 조달할 것이냐, 보급 재고관리, 정비계획 관리, 물자 수불, 청구 불출 업무 등, 그리고 물품의 생산, 공정, 품질 안전관리 자원활동, 작업계획, 생산시설 유지, 생산품 처리 업무 등을 하는데, 현재 군에서는 이 군수품을 직접 생산하기보다도 여러 방산업체에서 조달해오는 형태를 취하고 있겠죠. 그래서 이 군수품의 1종부터 10종까지로 구분하는 것들이 입출, 그리고 AS, 유지보수 등을 담당하고, 이 군수품 구매, 품질 관리를 위한 여러 방산업체에 관련된 협력 업무 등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예로 군에서는 무기나 장비를 돌리는 데 필요한 배터리가 필요하다. 그럼 이 배터리를 군 내에서 요즘은 생산하지 않죠. 전부 민간 방산업체에서 구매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내가 구매 담당인데 내 역할이 배터리다. 그럼 배터리에 대한 전문가가 될 수 있는 이러한 게 바로 군수 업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죠. 행정 업무보다는 소요적인 부분이나 업무의 폭은 좀 작지만 보다 전문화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하나 알아봐야 될 게 바로 시험에 대한 구성인데, 행정직렬과 군수직렬 최근 4개년도의 채용인원, 응시인원, 경쟁률, 그리고 무엇보다 합격 점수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준비하셔야 되겠죠. 자, 먼저 행정업무입니다. 국방부는 올해 한 명밖에 안 뽑았죠. 188대 1이죠. 그래서 경쟁률은 굉장히 높지만 점수는 75점이다. 왜 그러냐면 지원자가 절대 인원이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수는 75점으로 행정 9급은 40명이기 때문에 배수로 차이가 나면은 40배지만 실제로 39명을 더 뽑는 거죠. 지원자는 상당히 많이 늘었죠. 약 4,200명 정도를 더 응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채용 인원은 39명을 더 뽑지만 실제로 응시 인원 같은 경우에는 4,200명이나 더 응시하기 때문에 점수는 당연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경쟁률은 7급보다 낮지만 바로 9급은 89대 1로 거의 90대 1에 육박하는 수준으로 상당히 높을 수 있죠. 7급이 어떻게 보면 더 블루오션이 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국방부 같은 경우에는 7급은 1명, 6명, 8명, 5명 최근 4년치 그렇고, 그리고 9급은 40명, 50명, 150명, 59명 정도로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은 국방부를 지원하면 서울 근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꼭 그렇진 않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육군 역시 우리나라 국방부 육해공 해병 5개의 군 중에 가장 많은 인원을 채용하는데, 자, 올해 23년 같은 경우에는 7급이 166명, 9급이 246명으로 바로 9급이 7급보다 인원은 약 80명 정도 더 많이 뽑았죠. 그런데 특이한 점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요, 7급이 299명, 9급이 196명으로 7급이 103명을 더 뽑았어요.
오히려 작년 22년 같은 경우에는 7급이 인원이 100명 이상을 더 뽑았다. 좀 특이한 현상이죠. 그런데 그런 현상을 보이더라도 중요한 거는 보세요. 23년 올해는 61점, 85점. 7급의 점수가 61점, 9급이 85점. 작년에 60점, 60점 미달이라는 소리예요. 미달. 과락 점수가 60점이니까요. 근데 9급은 77점. 재작년 21년 66점. 또 그 재재작년 21년 62점. 늘 7급이 9급에 비해서 10점 이하, 10점 그 이상도 되겠지만 10점 이상을 점수가 낮게 나온다라는 거죠. 반대로 얘기해서 아, 내가 7급이 좀 블루오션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 내가 무슨 7급이야. 난 아직 9급으로 시작하는 게 맞지 라고 과소평가를 하시는데 공무원 7급은 어렵죠. 하지만 군무원 7급은 오히려 9급보다 블루오션으로 될 수 있는 점수폭을 보이고 있다. 61, 60, 66, 62점이다라는 거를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해군이나 또는 해병이나 또는 공군 같은 경우에는 인원을 많이 뽑지 않습니다. 자릿수가 10명에서 20명 내외 정도이기 때문에 해병은 뭐 안 뽑을 때도 있고 한 자리도 뽑을 때 많이 있기 때문에 정말 간이 크신 분들, 실력이 아주 좋거나 실력이 아주 나쁘거나 복불복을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만 지원이 가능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느 정도 내가 정말 노력을 해서 6개월 최선을 다해 공부했을 때 합격 가능성을 높이려면 내 실력을 보고 해병이나 해군을 선택하게 되면 너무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행정 9급 10명 뽑는데 28.2대 1이지만 점수는 85점이었습니다. 점수 85점 해병대에서요. 그리고 나머지 군도 역시 비슷한 수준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군수직 보겠습니다. 군수직 같은 경우에는 올해 어떤 이변이 있었냐? 9급이 절대 자수로 519명을 뽑았습니다. 근데 7급은요 22명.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여러분 작년에 22년에 보면 9급이 177명, 7급이 270명으로 역시 약 100명 정도가 7급을 더 뽑았어요. 군수도. 행정이랑 비슷한 수준이죠. 아마 제 생각에는 처우 개선 차원에서 7급을 많이 뽑아줘야 되겠다 생각해서 22년에 군 7급을 270명 뽑았는데 올해는 이거에 10분의 1도 안 되는 22명밖에 안 뽑았다. 반대로 9급은 177명인데 519명. 단일 직렬로 단일 군에서 519명을 뽑는다. 차량직 이후에 어마어마한 숫자를 뽑은 거죠. 그러다 보니 대부분 학생들이 7급으로 몰리는 게 아니라 어디로 몰린다? 9급으로 몰렸어요. 사실 이 채용 인원으로 보면은 7급이 점수가 엄청 높아야 돼요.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비슷한 수준을 보였다. 22년, 21년, 20년에는 역시 7급이 74점, 84점, 10점 낮죠. 66, 76, 10점 낮죠. 60, 70, 10점 낮죠. 그래서 최근 올해를 제외하고 22, 21, 20은 7급이 9급보다 10점씩 낮았다라는 결론을 볼 수 있고요. 타군인 해군도 워낙 적은 수를 뽑고요. 해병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공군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공군은 특이한 게 7급은 뽑지 않죠. 9급만 지속적으로 뽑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수대도 상당히 육군에 비해서는 높은 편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시면 되고, 어느 정도 내가 성주 실력이 뭐 충분히 상위권에 들어갈 수 있는 실력이다. 그러면 공군을 지원하는 것도 괜찮은데 7급 하실 분들은 육군을 지원하시는 게 맞겠죠. 자, 점수상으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아주 중요한 건데, 이제 군시생이라고 했을 때 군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의 입장이라면 아예 명확히 구분해 드릴게요. 두 가지로 나눠줄 수 있습니다. 나는 공무원을 지금까지 준비하다가 넘어온 케이스가 있으실 거고, 아니면 공무원 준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나는 초시생이다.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누실 거예요. 자, 그럼 공무원을 준비했는데 1년 이상 공무원을 준비해서 한 번이라도 공무원 시험에 응시했을 때 7, 80점 이상 정도가 나왔다. 아주 간당간당하게 몇 문제 차이로 떨어졌다. 이런 분들은 쉽게 직렬 바꾸지 말고 그냥 계속 행정직을 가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경영학을 공부한다 한들 여러분들이 이제 6개월 남은 시점에서 점수를 높게 맞을 수 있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그냥 행정으로 밀고 나가는 게 저는 더 좋다고 보고, 나는 1년 미만을 준비했다. 아직 시험도 본 적이 없고 또는 한 번은 봤는데 그냥 뭐 5, 60점, 한 60점 정도밖에 안 나와서 아직까지 크게 이 공무원에 대한 메리트를 못 느끼고 있다. 그런 분들이라면 과감히 행정학을 포기하고 경영학을 해서 군수로 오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또는 내가 학습 능력이 뛰어난데 1년 미만이다. 그러면 여기에 경영학이란 과목을 얹혀서 군수 7급으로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자, 그러면 나는 초시생이다. 그러면 합격 이후에도 생각을 해야 돼요. 너무 안타까운 건데 올해 통계를 보니까 퇴직한 분들, 군무원을 중간에 면직한 분들이 상당히 많죠. 근데 그중에 1년 미만 내에 퇴직한 비율이 40%가 넘었다고 합니다. 1년 미만 퇴직자들이. 업무가 안 맞는 거죠. 본인의 성향에. 또는 격오지 근무하는 거죠. 조직 분위기에 폐쇄된 걸 맞지 않는 분들. 이런 분들 때문에 아마 24년에도 지원자는 많이 내려가지 않을까. 그러면 우리는 공직자가 되기 위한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응시생이 줄어든다라는 것은 그만큼 경쟁자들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죠. 그래서 면직하지 않으려면 이거 좀 잘 보셨는데 MBTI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 MBTI가 내가 내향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I다. 그러면 저는 행정직 쪽에 좀 더 맞다라고 보고, 그렇지 않고 나는 좀 외향적이다, 사람들하고 소통도 잘하고 말도 많이 하고 하면 E의 성향을 갖고 있다면 군수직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두 개의 직무만을 놓고 봤을 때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무래도 행정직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의 지시를 받으면서, 특히 누군가는 군에서는 장교분들이겠죠. 장교분들의 지시를 받으면서 그들과 함께 일을 조력할 수 있는, 이 서포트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사람은 바로 행정직 쪽인 거고, 내가 내 임무를 맡아서 내 임무를 주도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업무는 오히려 군수직이 좀 더 맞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대부분의 성향은 요 둘로 나눠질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급수는 어떻게 정해야 될까요? 이렇게 정하시면 돼요. 2024년 1월부터 3월까지는 행정이든 군수든 정했다면 9급으로 가세요. 9급. 그래서 국어, 행정법, 행정학 또는 국어, 행정법, 경영학 이렇게 군수행정이 세 과목씩만 3개월간 열심히 공부하셔갖고 점수를 최대한 끌어올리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3월 말이나 4월 초에 모집 공고가 나오죠. 이 모집 공고가 나온다는 것은 채용 인원이 나옵니다. 군별, 급수별 채용 인원이 나오기 때문에 이 채용 인원을 보고 군과 급수를 확정을 짓고, 계속 9급 하실 분들은 그냥 이어서 4, 5, 6월에 나가시는 거고, 내가 7급 지원해야 되는데 7급 지원하고 싶은데 7급 많이 뽑는다? 과감하게 6월, 7월, 4월, 5월, 6월 자는 한 과목을 추가하세요. 행정직은 경제학을, 군수직을 행정학을 추가를 하셔가지고 조금 더 급수를 높여서 여러분들이 한 과목을 좀 더 남들보다 120% 노력을 해서 급수를 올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근데 그 시점은 3월 말이나 4월 초가 됐을 때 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7급이 9급보다 점수가 낮다, 블루오션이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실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학습 능력, 본인의 전공 등을 고려해서 7급이 블루오션일 수 있으니까 꼭 9급만을 해야 되겠다, 9급만을 생각하지 마시고 7급과 병행하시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군무원 합격의 시작은 군무원 합격 설명회 참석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군무원 합격은 설명회는 12월 1일, 10일, 18일, 28일, 2024년 1일, 1월 1일, 그리고 1월 6일 이렇게 총 6번에 걸쳐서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군무원에 대해 좀 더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다면 군무원 합격 설명회를 참석하시면 됩니다. 역시 무료로 진행하니까 누구든 다 참석 가능하십니다. 민족군무원학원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서 무료 설명회 신청하시고요. 거기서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필요 없고 얼마든지 바로 신청 가능하니까 신청하시면 24시간 안에 제가 직접 확정 문자를 보내드리면 그 문자를 받으신 분들만 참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선착순 30명으로 개별 컨설팅까지 있기 때문에 많은 인원을 모시지 못하는 점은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행정직과 군수직 여러분들의 성향에 맞는 선택 잘 하실 수 있도록 늘 응원하고 다음 컨텐츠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